우리는 살면서 뜻하지 않게 갑작스러운 재난을 겪어왔습니다. 그 거대한 재난 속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랑으로 함께 이겨내기 위해 희망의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1961년 7월 13일 첫걸음을 뗀 희망브리지는 순수 민간 구호단체로서 반세기 동안 국민과 함께했습니다. 극장 모금, 사랑의 열매 달기 모금 캠페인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언제나 희망브리지는 국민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희망브리지는 설립 이래 재난으로 도움이 필요한 지역사회에 적극적인 구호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지난 2001년 재해구호법 개정을 통해 정부로부터 유일하게 권한을 부여받은 법정구호단체로 재도약하였습니다. 태풍, 지진, 산불 등 예측할 수 없는 재난 상황을 맞은 오늘날에는 정부 및 지자체 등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통해서 빠르게 실질적 도움을 주기 위해 신속하고 적절한 대응 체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조 5천억 원의 성금과 5천만 점 이상의 물품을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지원하며 어려움을 하루빨리 극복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희망브리지는 사랑의 열매가 뜻하는 구호, 모금, 봉사의 정신에 따라 지속 활동하고 있습니다. 1961년 설립 이후 재난구호 활동에 기념비적인 발자취를 남겨온 희망브리지는 각종 재난으로 아픔을 겪는 국민과 함께하며 현장에서 축적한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재난을 겪은 이웃을 돕기 위한 개인, 셀럽, 기업 등 수많은 기부자들의 따뜻한 마음이 피해 이웃에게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 어디든 신속히 달려가 상처 입은 이웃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재난 현장 구호활동과 예방활동을 목적으로 봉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재난은 복잡하고 다양해지는 양상입니다. 희망브리지는 재난안전연구소를 통해 관련 연구와 세미나, 포럼, 교육을 진행하며 관련 정책 개선 및 선진적 재난구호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